안녕하세요. 이 빠진 저금통입니다. 자, 이번에 할 건요. 저번에 할리갈리라고 꽃게 잡기 했잖아요. 이번에는 그게 아닌 무지개를 만들 건데요. 일단 준비물은요. 컵, 이거 물감 한 덩이랑 숟가락 하나랑요. 다물병, 소금, 그리고요. 물병, 나, 젓가락 하나랑 빨대.
입니다.
네.
소금 대신 설탕으로 준비해도 됩니다.
네.
저희는 소금이 많아서 소금했어요.
맞아요. 저희 집에, 저희 집에 뭐, 음, 알지? <laughs> 뭐였더라? 소금쟁이 키우는 것도 아닌데 소금이 많아. 소금쟁이 키우는 것도 아닌데.
자, 일단
네.
이 빠진 저금통님은 무슨 색깔 가장 아래쪽에 한다고 하셨어요?
보라색이요.
네, 그러면 빈 물컵에 가장 먼저 보라색을 할 건데 가장
보라색 거는데. 네. 이거 혹시 회사 컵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엄마가 회사에서 받은 컵입니다. 자, 가장 아래쪽이 들어갈 색깔부터 먼저 하는데, 그러면 가장 아래쪽에 들어가는 색깔이 소금이 가장 많이 들어가고 더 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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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소금을 일단 녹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녹여봅니다.
네, 네. 어떻게 하면 돼? 네, 그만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다음에 먹습니다. 아닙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이다가 물을 부어주세요.
네, 물은
물. 얼마나 부어야 됩니까?
네, 물은 자기가 원하는 컵에 만약에 내가 보라색을 이 정도로 하겠다.
네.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요 정도 깊이를 먼저 부어주고 부어서 녹여줍니다. 이 빠진 저금통님 녹여주세요.
자, 이걸 얘가 저어주면 돼요. 그러면요, 얘가 이렇게 됩니다. 아, 저 너무 싫어.
네,
이렇게.
이게 투명한 컵이 아니어가지고 잘 안 보일지만 어쨌든
이거 색깔 컵이에요.
네.
저번에 저희, 저희 애호박이 면도기 사다가 공짜로 받았어요.
<laughs> 맞습니다.
이 정도면
네, 하나만 하고 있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저는 또 다른 걸 하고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이 아니라 이천십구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인데 이천이십 년에 이런 거 하다니 너무, 너무 꽃과 같은 그런 거네요.
계속 계속 녹여주세요.
아니, 이거 언제 하란 말이에요?
계속 계속 녹여주세요.
다 녹인 거예요?
아니요, 여기 이렇게 소금 결정이 남아있으면 안 녹은 거예요.
네. 음, 아니, 이거 일 년 넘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한 오천 일 년 돼야 돼요.
공주님이 이거 여러 번 해봤는데요. 돼요.
언제 해봤어요?
공주님 중학교 때도 해봤고요. 얼마 전에도 어린이 친구들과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탱탱탱탱탱탱. 탱탱탱. 비켜! 내가 섞을 거, 공주님이 다 섞을 거예요. 야, 이제 됐나요? 됐거든요? 아, 비켜.
스무 번만 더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됐습니다.
스무 번 다 했나요? 그러면 더 이상 안 녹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만큼만. 이게 이 빠진 저금통님 아기 때부터 쓰던 거라서 <laughs> 많이 써서 별로 없어요.
음. 섞어요?
네.
근데 이거 보라색 되는 거예요? 무슨 되는 거예요?
저금통님 그 다음 파란색 하실 건가요?
네. 이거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다, 다른 색깔로 해도 돼.
아니,
여기다가 맨 마지막 물은 그냥 확 부어주셔도 돼요.
이걸 부어요?
네, 네, 네.
여기 안에다가요? 네, 제가 부을 거예요. 제가 부을 거예요. 돼지.
자,
그런 다음에 파란색을 할 거예요.
그 다음.
혹시 소금 또 녹여야 돼요?
아니요, 이건 제가 미리 녹여놓았어요.
음.
자, 이 빠진 저금통님 먼저 하세요.
자, 그럼 잠깐만 소금 넣, 이거 넣으면 되나요?
네, 물감 넣으면 됩니다.
우와, 우와.
네.
오, 이건 제가 짜겠습니다. 물이 좀 짜다.
뒤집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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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그럼 가겠다.
오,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계속 저어주세요.
아, 꽃, 꽃만 같은 느낌.
다 녹았나요? 물감이 잘 섞였나요? 그러면 이 다음부터는 아주 조심조심 넣어주어야 해요.
담아야 돼요.
네, 제가 시범을 조금 보여줄게요.
음. 아, 엄청 어렵겠다. 엄청 어렵겠다.
네.
어떻게 놓으면 돼?
원래는 이렇게 기울여서 넣는 방법도 있고 빨대로 넣는 방법인데 어떻게 할까요?
아,
원래는 스포이, 네, 스포이드로 하면 제일 좋긴 한데
빨대 넣어요, 빨대. 네.
종이 빨대입니다.
십이. 네.
이렇게 넣고 입구를 막아요.
네. 네.
그럼 여기 물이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넣고 입구를 막고 그 다음에 아주 조금씩 벽면에다가 요렇게 안 섞이고 위에 뜨는 게 보이나요?
음, 근데 이거 언제 해요?
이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파란색이 위에 쌓이면 그 다음부터는 부어도 돼요.
네. 언제 해요? 이거 언제 해요?
그러면 이 지루한 과정은 공주님이 하고 붓는 과정은 저금통님이 하실래요?
그냥 한 번에 콜콜 부으면 되나요?
아니요, 그것도 아주 살살 부어야 돼요. 기울여서.
아니, 그럼 뭐예요?
자, 저금통님 요거를 해보세요.
네? 뭐요?
빨대.
아, 넣는 거요?
빨대. 네. 재밌어요, 하다 보면. 여기 벽면에.
아, 네.
네. 그냥 하면은 섞여요. 하고 벽면에다 대고 손 떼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 아주 쉬운데요? 아니, 이거 완전 돈가스 먹, 먹는, 돈가스 시키는 것처럼 쉬운데요? 음.
왜 그러세요?
벽면에 붙이고 하세요.
아니, 섞였나요?
네, 많이 섞였어요.
그럼 공주님이 하세요. 그 상태, 그죠?
제가 해도 섞이네요.
네.
하하하. 미안합니다. 그럼 이제 살짝 기울여서 살살살 부어볼게요. 저는 이때까지 부어서 성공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어때요? 섞이고 있나요?
네.
안 돼.
이거 실패하고 있는데요?
섞이면 안 돼요.
계속 섞이고 있는데요? 보라색이 더 없어진 것 같은데요.
어, 조금 층이 생기지 않았나요?
예.
네.
근데 이건 실패입니다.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일곱 가지 색깔 말고 색깔을 좀 줄여서 하, 농도 차이를 많이 나게 해서 해볼까요?
예, 근데 이게 너무 어두운 색깔이에요.
어두운 색깔이에요.
네. 좀 밝은 파란, 빨간색 이런 거예요. 이거 밝네요. 이거 다 적었나요?
네.
그럼 저한테 주세요.
그러면 우리 방법을 좀 바꿔볼까요?
네. 잠깐만요. 일단 이거 좀 넣고요.
아니에요. 이게 차이가 확실히 나게 하려면 소금을 하나도 안 쓴 거를 해야 돼요.
확실히 차이가 나게 하네.
네.
응. 어, 이 뚜껑 좀 열어주세요.
음.
이게 아니면은, 음, 색깔 유리일 수도 있어요. 자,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야. 일 분 일 초 안에 빨간색이 됐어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제 한번, 네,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부어봐도 되고요. 벽에 대고 하면 좋아요.
음, 피나서 되고 있는 거.
근데 점점 물들고 있는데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럼 어떡하죠?
아우나, 아우나, 아우나. 아,
그러면 우리 일곱 가지 색깔 말고 세 가지 색깔로 한번 해볼래요?
네.
일곱 가지 색깔 하면 농도 차이가 너무 적어서 무지개를 만들기 힘들거든요.
그냥 확 부어볼까요?
네, 부어보세요.
어, 그 보라색 포도주스라고 놀려볼까요?
우리 세 가지 색깔로 이야기하고 다시 올게요.
네.
잠시만요.
자, 저희가 좀 정리해서 왔는데요.
네.
네.
하세요.
네, 조금 이렇게 비워 왔으면 아까보다 조금 달라졌고요. 물은 가득 백 퍼센트. 아, 마인크래프트 물병 생각나네요.
네. 농도 차이를 많이 주기 위해서 무지개 색깔 세 가지만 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제일 위에 들어갈 건 소금 안 넣고, 두 번째 들어갈 거는 소금 반 숟가락만 넣고, 마지막으로 들어갈 거, 가장 아래에 들어갈 건 소금 한가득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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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아래요?
네, 가장 아래 무슨 색깔 하실 건가요?
가장 아래요? 일단 제가 좀 색깔 골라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득 제일 아래입니다.
음, 제일 아래는 노란색으로 하고요. 그 위에는 파란색으로 하고요. 그 위에는 빨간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만큼
네, 왜요? 네. 그 다음,
조금, 조금씩만 더 넣을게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전 이걸 섞을게요.
네,
저는 이걸 섞을게요.
물은 아까처럼.
네, 제가 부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이만큼 하신다고 하셨죠? 좀 더, 이만큼요?
아니, 제가 부은다니까요.
아, 네, 죄송합니다.
이건 공주님 거 하세요.
네, 이거는 공주님 거.
아니, 제가 부을 건데 왜.
이 정도. 우와.
자, 이제 신나게 섞어 섞어.
그 섞어 섞어 타임. 섞어 섞어 타임. 섞어 섞어 나라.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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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근데 섞다가 먹고 싶다 그러면 물을 먹으세요. 아니, 소금 액기스 먹으면 안 된다.
돼지, 이, 이 빠진 저금통님 소금물 먹고 싶으시나요?
아니요.
저는 벌써 다 녹았어요.
네? 엄청 빠르네요.
네.
저 엄청 빨리 간다. 다 녹았나요?
아니요. 그런데 이 빠진 저금통님, 제가 또 잊었는데요. 가장 아래쪽에 무슨 색깔 한다고 하셨죠?
노란색, 파란색.
오, 노란색 컵에 노란색? 좋아요.
네.
다 녹았습니다.
이 순서대로 하면 돼요.
네.
일단
좋아요.
뚜껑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톱 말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좋답니다.
그러면 한번 콜콜 부어. 노란색이어서 마요네즈가 들어간 그런 거 같네.
머스터드요?
아, 머스터드. 됐다. 계란 노른자 들어가요. 이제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적은가요?
괜찮을 거예요. 좀 더 넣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와, 신나요. 따다다다다다. 이제 부을까요?
네?
와우, 오렌지.
네. 예쁘다.
와우.
자, 그 다음 소금을 반 숟가락 넣은 컵입니다.
파란색. 네. 으, 으, 안 된다. 오, 됐다. 이제 되죠. 오, 오, 또 썩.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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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이제부터 아주 중요한 작업이죠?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이제부터 또 빨대로
아니!
스포이드를 하나 마련해야겠어요.
음. 아니, 이거 스펀지도 물 빼기 시험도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들어요? 공주님이 하세요. 저는 빨간 물을 섞겠습니다. 이거 소금 섞은 건가요?
네. 하나도 안 넣었어요. 마지막 빨간색은 소금을 하나도 안 넣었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으란 말이죠?
네.
일단 한번 뒤집고 섞고.
이빠진 저금통님, 밑에 막 섞이고 있나요?
네. 어디요?
노란색이랑 파란색요?
아니요.
안 섞인대요. 야호! 성...
점점 섞이고 있는데요.
네? 그럼 안 되는데. 어, 점점 연두색이 돼가고 있어요.
예! 얘 또 피다. 라토 피. 얘 라토 피채요. 아와니, 두개니, 빙고 뭐다. 네, 오에, 빙고에 뭐다. 빨간 생물 대정. 저 이제 할 거 없습니다.
와, 완벽하게 섞였어요.
네. 그럼 확 부으세요.
어? 아니에요. 밑에 조금 노란색이 남아있는데 카메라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죠? 혹시... 으, 안 된다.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빨간색, 빨간, 빨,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나. 그만 넣으세요! 삼 종 세트가 지금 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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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래요?
이거 다 넣어야지 층이 확실히 분리가 된 게 보인단 말이에요. 저를
아니, 그만하세요. 지금 될 것 같은데.
그런데도 계속 넣었습니다. 그러자 청개구리가 됐습니다. 사실 아닙니다.
엄마 청개구리는
얘기하지 마세요.
아들 청개구리 말을 잘 들었답니다.
그러는 무지개가.
자, 무지개가 됐는데 핸드폰 위치를 바꿔야 돼요. 카메라 위치를. <laughs> 잠시만요.
자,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만든 바로 무지개.
괜찮죠? 이 정도면 아주 성공적이랍니다.
네.
소금물이 가장 많이 드-, 소금이 가장 많이 들어간 노란색, 소금이 반 숟가락 들어간 초록색, 파란색인데 섞여서 초록색 됐어요. 그 다음에 소금이 하나도 안 들어간 빨간색, 이렇게, 네, 이렇게 농도가 높은 건 아래, 농도가 낮은 건 위로 간답니다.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무지개 만들기 성공. 자, 이,
끝.
이 빠진 저금통님, 네, 인사해주세요.
끝. 완벽하게 끝. 자, 그러면요. 다음에도 저희가 재밌는 거 찾아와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무지개 빨간색 피.